대단원 사 번 문제풀이 할게요. 먼저 함수 에프엑스는 x 이의 x제곱의 그래프인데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라고 해요. 이때 정적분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정부, 정적분 영부터 이까지의 gx 디엑스의 합을 구하여라, 이게 문제잖아요. 먼저 그래프를 보면 이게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죠. 그리고 지금 지엑스가 역함수라 그랬으니까 역함수는 y는 x의 직선에 대해서 서로 대칭 관계잖아요. 그래서 x랑 y가 서로 반대로 그려지기 때문에 여기가 역함수 지엑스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정적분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즉 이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니까 이 에프엑스의 넓이가 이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역함수의 넓이도 보면 영부터 이까지 gx 디엑스니까 역함수도 영부터 이까지 해서 이 부분이 넓이가 되겠죠. 근데 지금 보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넓이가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엑스의 넓이를 여기 이 부분으로 대신 생각을 해서 보면 우리가 넓이를 구할 때 G, 에프엑스 넓이 더하기 지엑스의 넓이를 여기 이 직사각형 넓이 하나만 구해주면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넓이를 구하면 일 곱하기 높이가 이니까 일 곱하기 이 해서 답은 이가 됩니다.